정수기에서 나는 소리 이해하기. LG 퓨리케어 정수기 사용 중 들리는 소리가 어떤 소리인지 궁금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냉수와 온수를 만들고 고온 살균을 위해 정수기에서 다양한 소리가 날 수 있답니다. 정수기의 기능에 따라 어떤 소리가 날 수 있고 점검과 확인이 필요한 소리는 어떤 소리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수평이 맞지 않거나 물건에 닿아있는 경우 날 수 있는 소리. 그리고 수평이 맞지 않거나 정수기가 물건에 닿은 경우에도 평소와 다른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수평이 맞지 않으면 소리도 커지고 진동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센터 연락 전 수평이 제대로 맞았는지, 정수기 아래의 고무발이 모두 바닥과 붙어 있는지 확인해보거나 다른 물건에 닿았는지, 정수기 위에 올라간 물건이 떨려 소리가 나는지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정수기 소리에 대한 궁금함이 해결되셨나요? 추가 궁금하신 점은 고객센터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